안녕하세요. 저는 아웃도어 매니아 정대진이라고 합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는요, 버프라고도 하고 또는 멀티스카프라고도 하는데 보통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데요. 이거보다 제가 보여드리는 동영상이 훨씬 쉬우실 겁니다. 네, 이 버프 또는 멀티스카프는 폴리에스테르 극세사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부드럽고 이렇게 가볍고 따뜻합니다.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이렇게 목에 착용하시는 겁니다. 이거는 이렇게 카라가 있는 옷 같은데 오염을 방지하고 목에 따뜻함을 유지해 줍니다. 패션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다음은 한겨울에 추위가 많이 왔을 때 귀하고 코하고 같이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는 바라클라라로 변신해 보겠습니다. 방법은 동일합니다. 이렇게 목에 착용을 했다가요, 턱을 살짝 거치고 머리 위로 당겨줍니다. 그 다음에 중간 부분을 당겨서 코하고 귀를 살짝 덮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 바라클라라가 완성이 됩니다. 바라클라라 두 번째 변형된 방법입니다. 처음은 똑같습니다. 목에다 해준 다음에 턱을 한 다음에 위로 올려줍니다. 그 다음에 밑에를 늘려서 코 부분을 살짝 거친 다음에 귀로 사십오 도를 올려주면 됩니다. 다음에는 이 멀티스카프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스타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원통형에 손을 넣습니다. 위에를 다 잡아준 다음에 왼손을 넣어서 늘려준 다음에 머리에 착용을 하게 됩니다. 앞에를 잡아주고 뒤에를 이렇게 늘려주면 됩니다. 멋진 스타일이 완성이 됩니다. 특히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 헬멧을 쓰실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스타일입니다. 이렇게 착용하고 난 후 헬멧을 쓰고 암벽 등반이나 자전거를 탈 경우 뒷부분이 햇볕에 타지 않습니다. 네, 다음 부분은 캠핑장에서나 요리사들이 가장 많이 쓰는 스타일입니다. 첫 번째, 이 원통형의 멀티스카프를 오른손을 넣어서 끝부분을 잡습니다. 왼손을 다시 원통으로 넣어서 끝부분을 잡습니다. 그리고 원통을 같이 이렇게 조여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그러면 이 부분을 이렇게 쓰시면 되는 겁니다.
이 스타일의 장점은 뒷부분이 없기 때문에 목 부분이 시원하고 앞에는 흐르는 땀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멀티스카프의 가장 큰 특징은 시야가 잘 보인다는 것입니다. 먼지가 많은 곳에 작업할 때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. 멀티스카프를 쓰신 다음에 고무줄 등으로 목 부분을 먼지가 들어가지 않게 해줍니다. 그리고 모자 등을 써주시면 사막을 횡단한다든지 작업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. 시야는 다 보이고 있습니다. 하지만 먼지는 들어오지 않습니다. 이 멀티스카프는 신축성이 좋기 때문에 야외 활동 시 브래지어가 고장났거나 잊어버렸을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원통형의 멀티스카프를 발에서부터 끼워준 다음에 가슴까지 올려준 후 이렇게 착용하시면 브래지어 대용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디 여행을 가셨다가 속옷이나 양말 등이 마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. 젖은 속옷이나 양말을 이 멀티스카프에 넣어서 배낭이 있는 이쪽 그물망에 넣어서 날씨가 좋은 날 워킹을 하시면 운행하는 중간에 다 마릅니다. 네, 이외에도 다양한 멀티스카프의 기능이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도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